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최건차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춘의역 도보 약 6분 거리에 있는 2개 동 56세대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여기는 지금 현재 2개 동 전부 다 분양이 완료됐는데 2동에 딱 한 세대만 공매 물건으로 정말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7호선 춘의역 인근 하면 다들 비싼 거 알고 계실 텐데 여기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아파트 등기인데 3억대로 나왔습니다. 정말 저렴하니까 놓치지 마시고요. 네, 지하주차장도 자주식 너무나 깔끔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7호선 춘의역 인근이다 보니까 위치가 너무나 좋습니다. 지하철 도보 이용하셔도 되고 집 바로 앞에 버스 타시면은 한정거장이면 또 이용이 가능하고요. 집 바로 뒤에는 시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초등학교도 바로 뒤에 있고요. 집 바로 앞쪽으로는 백만송이 장미공원, 벚꽃축제하는 도당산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산책, 가벼운 운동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춘의역에서 한정거장 가면 대형 마트, 그리고 백화점이 두 개나 현대백화점, 롯데백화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신도시 인프라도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아파트입니다. 간단한 설명 마치고요. 이제 정말 저렴한 공매 물건 현관부터 제가 꼼꼼하게 소개해 드릴 텐데 내부 구조 사이즈 정말 좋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복도에는 현관문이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. 두 세대만 거주하고요. 이제 들어오시면은 안쪽에 벽지가 없이 전부 다 깔끔하게 템바보드 마무리해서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. 이게 현관 등도 있고 일괄 소등 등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좌측에 신발장 위아래로 6칸에다가 키 큰 장 하나까지 7칸의 신발장에 매립 선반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중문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. 전형적인 아파트 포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런 복도 공간에 여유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데 거실 주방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거실 폭만 약 4.1m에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. 길이감도 정말 좋습니다. 거기에 지금 공매물건 3층입니다. 3층인데 앞에 6차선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막힌 게 전혀 없고요. 높은 건물도 없어서 산도 보이고 정말 좋네요. 높은 천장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 이렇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이 집의 장점은요, 이런 공용 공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벽에 벽지가 없습니다. 전부 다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. 이제 이쪽에 TV를 두시면 될 것 같은데 아트월이 정말 넓게 잘 되어 있고 반대편 소파 자리도 정말 여유로운 소파 자리라서 4인용 이상 소파 배치 충분히 가능합니다. 바닥재가 이제 보시면 강마루인데 헤링본 스타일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. 네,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인데 디귿자형 구조의 넓은 주방입니다. 앞에 식탁도 높이가 딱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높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안쪽에 3구 쿡탑 전기렌지가 있는데 가스밸브 나와 있으니까 편하게 가스렌지로 교체도 가능하고요. 뒤에 이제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환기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거실창, 주방창만 열어놔도 시원해지고 환기도 잘 되고 좋을 것 같네요. 사각 대형 싱크볼에 냉장고 자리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기역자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냉장고 2대 설치 가능하고요. 이렇게 팬트리 롤도 있어서 수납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바로 옆에 가장 안쪽으로 가서 안방 보여드릴 텐데, 이 집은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지만 복도 공간에도 베란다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3.3m, 3.8m 사용하는 안방입니다. 정말 큰 사이즈 안방에 넓은 베란다도 있고요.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요. 이뿐만 아니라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런 여유 공간까지 있습니다. 뭐 디귿자 형식으로 드레스룸 이렇게 짜셔도 될 것 같고요. LED 거울 등 이렇게 시공되어 있으니까 넓은 화장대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부부 욕실입니다. 정말 넓지 않나요? 이렇게 샤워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세면대 양변기 있습니다. 그리고 수납장도 이렇게 2단 서랍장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, 부부 욕실치고 정말 넓게 잘 나와 있네요. 근데 이제 거실 다시 지나서 작은 방들 보시기 전에 여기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. 뭐 알파룸 수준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여기 베란다가 있는 곳 바로 앞이다 보니까 작은 드레스룸, 미니 드레스룸 멋지게 꾸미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베란다 보실 텐데 여기 수도 전기 나와 있습니다. 세탁기를 앞쪽 방향 바라보게 하면은 세탁물 꺼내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고, 한쪽에 보일러 실외기 잘 설치되어 있네요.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거실 그리고 넓은 안방까지 봤는데 여기는 작은 방 두 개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3.5m, 2.4m 사용하다 보니까 한쪽에 침대, 한쪽에 책상, 한쪽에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두시면은 온전한 자녀 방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여기 마지막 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넓게 나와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자녀가 둘이어도 방 가지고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또 장점이 방에 베란다가 없어서 자녀방 이렇게 세탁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실 일도 없을 것 같고요. 네, 3.5m, 2.7m 사용하는 마지막 방이었습니다. 더욱더 넓은 메인 욕실인데요. 이렇게 거울 수납장, 정말 여유로운 거울 수납장, 그리고 세면대 선반도 길게 튼튼하게 잘 시공해 놨고요. 무엇보다 이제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안쪽에 욕조가 있습니다. 퇴근하고 집에 와서 피로 풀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네요. 여기는 지금 거실 각 방 모두 포함해서 전부 다 동향 쪽을 바라보고 있는 오전에 집이 너무나도 밝은 해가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은행 공매 물건입니다. 정말 저렴한 매물 놓치지 말고 위치도 좋으니까 꼭 한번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